저는 성남시정을 이제 육 년 넘도록 이제 맡고 있습니다. 육 년이 다 돼가는군요. 제가 시장을 하기 전에도 그렇고, 뭐 시민운동을 할 때도 그렇고, 시장을 한 이후에 예를 들면 이제 모라토리엄 선언을 하면서 그 엄청난 비난을 무릅쓰고 재정개혁을 하고 이럴 때도 오늘 날처럼 이렇게 참담했던 시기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해결할 수 있었거든요. 지금은 정부라고 하는, 대통령이라고 하는 정말 말도 잘 안 통하는 합리적 의사결정이 가능한지가 의문스러울 정도로 정말 절벽 같은 현실을 제가 맞닥뜨렸습니다. 얼마 전에, 며칠 전이죠. 이 피해 지역 시장들이 밤에 아홉 시 반에 또 갑자기 모였습니다. 오늘 저도 이제 아홉 시 반까지 또 어디를 사실 가야 됩니다. 시장들 모임이 또 잡혀 있어요. 그때 어느 지역 시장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 우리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시민의 재산을 지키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 도시 역사에 어떻게 얼굴을 두고 다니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거기에 대해서 뭐 감정이 복받쳐서 한 얘기니까 뭐 최종 결론을 내는 자리는 아니어서 더 이상 얘기는 없었습니다만, 그 저도 뭐 거기에 준하는 그런 아주 참담한 마음이 들어요. 이미 예를 들면 아이들에게 지원하고 있던 각종 복지시책, 또 그 초중고 학생들을 위해서 하고 있던 하다못해 유기농 급식 좀 잘 먹자고, 그다음에 정말 뭐 바이올린 배우고, 바이올린을 정말 자기 경제적 능력으로는 평생 한 번도 만져볼 가능성이 없는 저소득 가정의 아이들도 지금 학교에 가면 바이올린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거문고도 배울 수 있고요. 축구 뭐 이런 것도 배우고 하는데, 뭐 노인복지, 각종 복지 정책들 성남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을 제가 시작을 했는데 제 손으로 이걸 다 취소하도록 사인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제가 차마 견딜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제 손으로 또 하겠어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쨌든 여러분이 맡긴 권한뿐만이 아니라 제가 인간으로서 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정말 총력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에 관한 문제입니다. 지방자치라고 하는 거를 누구 자리 하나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떠받치는 아주 중요한 제도예요.
이걸 통해서 이 사회가 얼마나 민주화되고 국민들의 정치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는지 우리 스스로 찾아보면 압니다. 어, 저는 성남 시민들이 시장 알기를 우습게 알게 만드는 게 목표라고 얘기하는 일이 있어요. 그렇게 돼야 됩니다. 정치라고 하는 거는 대통령이든 도지사든 시장이든 의원이든 시민들을 지배하는 높은 사람이 아니고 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시민들이 맡긴 일을 시민들이 맡긴 권한을 행사해서 일하는 머슴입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기존에 가능했겠냐? 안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방자치를 하면서 비로소 가능했죠. 시장 보니까 아무 데나 막 돌아다니고 있고 우리하고 막 같이 놀고 얘기하면 정책에 반영되고, 아, 그게 저, 저 사람 진짜 우리 머슴 맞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 나라도 내 거지. 국가도 국민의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소중한데 이거를 사실상 폐지할 수는 없으니, 폐지할 수는 없으니 알맹이를 쏙 빼서 껍데기만 남겨놓으려고 지금 사실 재정을 뺏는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싸워야죠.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는 싸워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상한 제도, 불합리한 세상으로부터 이익을 얻는 특정한 소수들은 세상이 비정상적이고 불합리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정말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 꿈을 이루려는 선량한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세상이 공정하고 투명하고 합리적이고 정의롭고 균형이 있을 때 비로소 자기가 뿌린 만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세상이 바로 민주주의거든요. 민주세상이거든요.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 인정받고 국민의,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권한을 행사하는 나라. 그래서 모든 국민이 동등한 존재니까 똑같이 기회와 자원을 나누어서 열심히 하면 누구나 뭔가를 이룰 수 있는 사회. 그 사회를 만드는 게 바로 민주주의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걸 꼭 지켜야 되겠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리 시민들께서 정말 어려우시죠. 생업도 있는데 서명 받으러 뛰어다니시는 뭐 각 단체 회원이나 이런 분들 보면 제가 정말 눈물 나옵니다. 그분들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정말로 나라에서 요구하는 대로 세금 내라면 내고 법 지키라면 지켰고 열심히 하라면 했고 정말 열심히 살았던 분들이에요. 이 오백만 명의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국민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사람들이 뭔 잘못을 했길래 이런 고통을 겪어야 되느냐. 왜 이런 피해를 입어야 되느냐. 그래서 지켜주지 못한 제가 여러분 시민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 이상으로 열심히 할 것이고 또 시민들과 함께 이게 반드시 저지되도록 할 거고 정말로 정부가 국회나 정치권, 시민, 국민들의 의사를 무시하고 강행을 한다면 다시 원상 복구하기 위한 싸움을 끝까지 해야죠. 그래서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있게 정말 마지막 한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으니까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힘내시고 함께 손잡고 꼭 싸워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너무 길었는데 저는 그래도 믿는 게 있습니다. 세상은 특정 소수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상하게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큰 흐름, 정의와 상식이라고 하는 게 통하더라고요. 우리가 하는 일이 나쁜 일이 아니고 저들의 기도가 옳은 일이 아니니 우리가 힘 합쳐서 열심히 싸우고 주장하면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고맙습니다.